이장이요?
조용히들 하거라!
전하, 그간 무고하셨습니까? 조신 이제야 문안 여쭈옵니다.
네 이놈, 너도 너의 임금을 위해서 온 것이냐?
조신 만약 그래서 왔으면 제 몫을 치십시오.
이리 오시게. 그간 해푸나 푸시게. 여봐라! 주안상을 들라하라! 자, 말소리 준비하거라! 조금 있다가
조신 한 잔 먼저 올리겠습니다.
그렇게 하거나. 박수를 치거라! 하얀 한잔 하게나.
어머니 망극하옵니다.
자, 한잔 하게나. 이게 무슨 소린고?
어미 말이 새끼 말이요 그리워 우나 봅니다. 전하, 보잘것없는 짐승도 혈육의 정이 있나 보네요. 하찮은 비물도 부자지간의 정이 이러하온데 전하는 어찌 지상을 멀리만 하시옵니까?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하기야, 하늘의 정이란 인간으로 어찌할 수 없구나. 내 이렇게 오래 살아 못 볼 것을 다 보고 말았네.
전하, 조선은 전하의 것입니다. 이제 마음 편히 가지시고 전하께서 손수 창업하신 이 나라 조선에 잘 되는 것을 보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전하, 부디 황궁하여 주시옵소서. 황궁하시어 이 나라 만년대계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전하, 하겠습니다. 전하, 주상이 전하의 위업을 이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기야, 비록 내 자식은 미우나 조선을 위해서 그렇게 하세. 여봐라! 항공할 준비를 하여라!